여러분의 소중한 후원금 어떻게 사용될까요? 후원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후원금 유엔난민기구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유엔난민기구는 난민이 피난길에 오른 순간부터 다른 나라에 정착하거나 고국으로 안전하게 돌아가기까지 전 과정에서 난민을 보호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 세계 현장 수요 조사를 통해 필요한 예산을 책정하여 임시거처, 물과 위생, 교육, 법적 보호 등 난민에게 가장 필요한 지원이 닿을 수 있도록 활동하고 있습니다. 난민 보호 활동을 위한 재원의 99%는 개인 후원자를 비롯한 기업, 재단, 정부 등에서 받는 자발적 후원금으로 유엔 분담금은 1%에 불과합니다. 유엔난민기구는 지출의 대부분을 각 지역에서 난민을 직접적으로 돕는 데 사용했는데요. 글로벌 지출의 대부분을 아프리카, 중동, 아시아 등의 지역에서 난민을 돕는 다양한 보호 및 지원, 옹호 활동 등에 사용했으며, 지출의 일부는 현장 운영을 지원하는 글로벌 프로그램과 본부 활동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한국 후원자분들의 소중한 후원금 또한 제네바 본부로 전액 송금되어 난민을 직접적으로 돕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후원금은 투명한 운영과 관리를 목표로 매년 유엔 총회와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에 사용 내역을 보고하며, 유엔난민기구 한국대표부는 후원금 사용 내역을 웹사이트, 소식지, 연례 보고서 등을 통해 정기적으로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 여러분의 후원금으로 유엔난민기구는 난민 가족에게 안전한 임시거처를, 깨끗하고 안전한 물과 위생시설을 제공했으며, 난민 아이가 학교에 다니고 난민 가족이 생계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자립할 수 있게 도왔습니다. 분쟁과 폭력, 박해로 난민이 된 이들이 다시 삶을 일으킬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후원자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